믿지 안에 숨겨지게 해주세요.
고린도전서 13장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란한 구리와 울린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세상에 오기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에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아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가 지금 거울로 우리를 부른 쪽을 알고 부른 쪽을 예언하니 온전한 것을 올때는 부른 쪽으로 하던 것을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은 어린아이 같고 깨달은 것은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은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었으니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놓으라. 우리가 지금 거울로 보는 것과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고 지금 이제가 부른 쪽을 안 하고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하리라. 그런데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거니 이 중에 제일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아멘. 아니, 기다리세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천천히 또박또박. 신명기 6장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한 이 말씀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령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을 때. 네?
몇 장 몇 절 얘기해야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아멘.
아멘. 로마서 3장 시작하면 하는 거야.
모든 사람이
로마서 3장 시작.
죄를 범하였을 하나님의 영광을 이기지 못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 아멘.
갈라디아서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아멘. 마지막 마태복음 7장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이 줄 사람이 있겠느냐. 로마서 3장 7장 7장 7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담이가 암송한 말씀이 마음에 깊이 심겨져 아름다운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습니다.